응, 좀 있으면 뒤집게 하고 이제 또 응, 티비 난리가 난다. 지 한다고 지 할 거 다 한다고. 응, 응,
터미타임 좀 보여드릴까요? <laughs>
음.
응냐. 응, 그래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말 잘한다. 뭐냐? 응, 응, 뭐냐, 뭐냐. 뭐 어쩌고? 어쩌고? 응? 응, 응, 응. 일난다 말인갑다, 야.
음, 이렇게 좋아?
어, 일백이 좋아. 어, 일날라 이 말인갑다.
선우야, 할머니랑 헤어스타일 비슷한데. <laughs> 선우야, 왕할머니지. 응?
응.
음.
응?
제 선우. 아이고, 할머니 힘 좋으시다. 아이고, 선우도 일어섰어.
<laughs> 다리 힘이 좋구나.
다리 힘이 엄청 좋아요.
어이구, 찔러.
어이자, 어이자, 어이자.
아이고,
<laughs> 벌써 걸을래. 아직 백 일도 안 됐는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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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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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